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제, 도박 중독자가 회복을 하기 어려운 이유, 그 중에 하나겠죠. 너무나 많죠. 회복을 하기 어려운 중에 그냥 대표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만 말씀드릴까 합니다. 도박 중독자들 회복하기 전에 너무 힘들죠. 과도한 빚, 그 다음에 무너지는 자존심, 자존감, 그리고 어쨌든 무슨 말을 더 할 필요가 있겠냐만, 세상에 도박 중독자만 제일 힘들까요? 세상에서 도박 중독자만 제일 힘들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제가 항상 내담자들과 상담을 할 때 조금 다그칠 때 하는 말입니다. 우리만 제일 힘들까? 우리보다 훨씬 힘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제가 개인적인 어떤 질병 때문에 얼마 전에 병원에 일주일간 입원을 한 적이 있어요. 너무 제가 암병동에 입원을 했었는데요. 거기 계신 분들의 고통은 솔직히 말하면 우리 내담자들에 비할 바가 아니라고 봅니다. 내가 어쨌든 책임이 강한 게 도박 중독이잖아요. 내 잘못이. 그분들은 글쎄요, 식습관이 잘못돼서 걸린 병일 수도 있겠지만 위를 도려내고 장을 도려내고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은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을 견뎌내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육체 때문에 힘드신 분들, 그 다음에 뭐 빚 때문에 사업이 실패해서 요즘에 흔히 말하는 그런 전세 사기의 피해자들, 보이스피싱의 피해자들이 있죠. 너무나 괴롭겠죠. 그리고 자녀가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또는 부모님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나 아닌. 자, 이별의 고통을 느낀 분들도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뭐 이 고통들은 다 주관적이기 때문에 꼭 도박 중독자가 제일 힘들어서 난 힘들어서 회복을 못 할까요? 아니죠. 뭐가 차이점이 있냐면, 일단 이 중독에 빠지면은요, 보상회로가 망가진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죠. 보상회로. 보상회로는요, 굉장히 좋은 회로고 필수적인 회로입니다. 우리 뇌에 있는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 뭔가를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고 노력을 할 수 있는 추진력이 되고, 좋은 게 왜 좋은지를 알아서 참고 노력하는 그 모든 기본이 되는 회로예요. 그런데 중독에 빠지면은요, 그 보상회로가 망가지면서 기준이 바뀝니다. 매우 극단적인 자극 추구형 즉각 보상만 그 보상회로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확행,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거에 의해서 보상회로가 움직이지가 않아요. 무형의 보상에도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게 가장 안타깝고, 그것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우리 도박 중독자들이 회복을 못하는 이유죠. 이게 어떻게 우리 도박 중독 과정에서 어려운 이유가 되냐면, 어떠한 일을 겪어도 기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회복하는 동안 도박은 끊었는데 빚을 갚고 정직하게 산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많은 우리 사람들이 살아갈 수 없거든요. 살면서 즐거움이 조금씩 에너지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일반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암에 걸린 환자들, 또 어떤 사기를 당한 피해자, 사업이 실패한 피해자, 여러 가지 등등등, 이분들은요, 고통은 고통대로 있겠지만 보상회로가 정상적이기 때문에 어떤 가족의 어떤 그 든든한 말 한마디, 그리고 어 내가 먹은 오늘의 맛있는 음식 하나만으로도 또 다른 나의 즐거움이 여기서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살아갈 만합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반등의 기회를 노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중독에서 회복하는 분들이 왜 어렵냐면요, 이건 가족분들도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이분들의 뇌는 이미 보상회로가 망가졌고, 그 보상회로가 생물학적으로 돌아오는 데는 각각의 의견들이 있겠지만 뭐 오 년까지 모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오 년이 지나서야 도파민이 솔솔솔 흐른다는 뜻이겠죠. 도박행위를 절대 안 한다는 그 조건 하에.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그냥 괴로운 지옥만이 연결돼 있는 거예요. 도박은 안 하지 빚은 갖고 있는데 나름대로는 가족들이 지원도 해주고 남들보다 맛있는 음식도 어머니가 해줄 수 있겠지만 이게 아무 의미로 다가오질 못하는 겁니다. 참 많이 안타깝죠. 보상회로가 망가졌다는 뜻이 이렇게 무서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닥치고 이악 물고 버틴다? 엄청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너무나 어려운 회복을 하고 있다는 거를 우리 회복자들도 조금은 느끼시고, 그래서 중독 분야에서 회복은요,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인 겁니다. 아무런 뇌가 고장난 상태에서 내가 그 끝없이 오 년 뒤에 오는 나의 보상, 삼 년 뒤에 오는 그 즐거움을 위해서 당장 어떠한 내 망가진 보상회로 때문에 즐겁지는 않지만 그것을 꾹 믿고 따라가는 그런 어떤 큰 가치가 존재해야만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어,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실까요? 왜 도박을 끊으라고 끊었고 정직하라고 정직했고 빚도 내 힘으로 갖고 있는데 나는 내 삶이 이렇게 우울할까? 그때는 약물의 도움도 좀 받을 수 있고요. 정-, 정신과 가셔서 어, 동네에 있는 그런 어떤 요즘에 정신과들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검사 받으셔서 항우울제나 항불안제 같은 걸 드셔가시면서 같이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 그 망가져 있는 보상 회로에 조금씩 인위적으로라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들도 이 부분을 좀 인-, 어, 이해를 해주시고, 우리 중독자가 짜증내고 힘들고 맨날 우울하고 너무 힘들다고 얘기할 때, 어, 네 잘못인데, 어, 네가 한 건데 네가 이겨내야지, 그런 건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응원해 줄 수 있는 말, 참 힘들겠다, 참 대단하다, 이런 얘기 한마디씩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직 내가 선생님 그런 말을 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내, 아직은 내 상처가 너무 깊어서 그 도박자에게 그런 말을 못 하겠어요. 저 안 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이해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우리가 왜 도박 중독의 회복이 어려운지, 왜 도박 중독자가 이 세상에서 제일 괴롭다고 얘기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